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 저희가 집을 소개시켜 드릴 때 역세권이라는 말은 보통 역에서 도보 한 십 분 정도 거리를 통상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천에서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 등기 중에 삼억대로 나와 있는 집들이 거의 다 소진이 된 상황인데요. 하루라도 현장에 나와서 직접 아파트 매물 돌아보신 분들은 이 말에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매물이 정말 특별한데요. 은행에서 채권 회수 목적으로 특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과거에 저층 매물 신축 분양가에도 못 미치는 금액으로 저희가 분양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파트 삼억대 정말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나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대출 규제도 정말 강력하게 나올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이렇게 알짜배기 같은 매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내부 영상 바로 보시죠. 네, 현관을 들어와서 좌측편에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짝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아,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거실이나 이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방들과 길게 뻗어 있는 주방이 이렇게 쫙 조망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집이 굉장히 뭔가 길쭉하다, 크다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또 요즘 이제 젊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인데 요즘 젊은 분들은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집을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와서 우측편으로 돌면 작은 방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작은 방의 특징은 이렇게 미니 발코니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자, 바깥을 한번 조망해 드리면, 와, 이렇게 날씨가 우중충한데도 저 산에 지금 보이세요? 운무 낀 거? 네, 굉장히 멋있네요. 네, 뒤쪽에 이렇게 멋있는 산이 조망되는 것도 큰 장점이겠고요. 위쪽에 빨래 건조대나 이런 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꾸미시고 세탁기 놓으시면은 이쪽 방이 멋진 드레스룸 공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들어와서 바로 맞은편이죠. 이쪽 방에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군더더기 없는 세팅이고 안쪽에 샤워 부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쭉 들어가 볼 텐데 주방이 어, 짧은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상하부장 알맞게 모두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도 적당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오른쪽에 냉장고 큰 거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까지 모두 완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에 보이는 이제 주방창이 방금 보여드렸던 이제 발코니 공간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 환기하실 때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요. 어, 또한 지금 이제 주방 등이 이렇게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단내림 시공과 이제 앞으로 살짝 빠져 있기 때문에 식탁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할 것 같아요. 옆에서 요리하시면서 조리대 공간 겸 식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 공간 또 두 번째 작은 방이죠. 크기로 보니까 첫 번째 방보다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중간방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어, 이 바깥쪽에 아파트답게 이제 발코니가 이렇게 예쁘게 또 하나 나와 있어요. 또 이 방의 특징이라고 하는 게 대피 공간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고, 바깥에 단창, 이쪽에 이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삼중창 굉장히 단열이 좋을 것 같네요. 네, 바깥으로 또 나가서 어, 보여드릴 텐데, 이 집은 또 특이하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을 그냥 두지 않고 모두 장식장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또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멋있는 거 뭐 화분이나 이런 거 디피 하셔도 되고 사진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콘센트까지 모두 완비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이 안방으로 가는 길에도 저희가 장식장을 설치해 드렸기 때문에 요즘에 뭐 양주나 와인 같은 거 수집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쪽에도 디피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이 크기 잘 나왔고요. 아트월 공간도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 무엇보다 해가 잘 드는 방향으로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유리한 그런 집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호실 십 층인데요. 지금 분양가가 거의 예전에 초기 분양했을 때의 저층부 분양 가격에도 미치지 못할 정도로 지금 내려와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집을 지금 구매하셔서 매도를 하시면 이 저층 집보다도 더 저렴하게 매도를, 매도가를 잡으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안방입니다. 가장 안쪽에 들어와 있고요. 지금 창은 두 개가 양창으로 나와 있어서 환기가 좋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안방답게 당연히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도 이렇게 화장대 용도로 써져 있기 때문에 작은 높이에 낮은 높이의 의자만 놓으시면은 완벽한 그런 파우더룸 공간도 될 것 같네요. 가장 안쪽에 나와 있는 게 이제 안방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이랑 거의 구조가 비슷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쪽도 크기가 잘 나왔네요. 안방 화장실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집 소개를, 내부 소개를 마쳤는데요. 은행 공매 물건으로 잘 나와 있고요. 아, 채권 금액을 이제 회수하는 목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금액 자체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저희는 이 부천에서 분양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집이 초기 분양을 어떻게 했는지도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어, 초기 분양가 대비해서 거의 일억 이천만 원을 낮춘 가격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놀라운 점인데, 아무래도 조금 고가에 분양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어, 적정 가격보다도 지금 내려온 상태입니다. 어, 삼억대 중반으로 소사역 역세권 아파트를 구하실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요. 어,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